자, 제어판의 장치 및 프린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하드웨어 및 소리에서 장치 및 프린터 이 부분에 있거든요. 사실 이 장치 및 프린터라는 곳에서는 컴퓨터에서 외부적으로 꽂혀 있는 여러가지 장치들의 목록을 확인하거나 프린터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는 프린터를 추가하거나 장치를 추가하는 그 단추들도 있으니까요. 얘네들을 이용해서 어떤 장치나 프린터를 추가할 수도 있겠죠. 자, 이 부분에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부분을 제가 이 표에다가 정리를 해 놓았어요. 여기에서는요, 프린터에 대한 설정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미리 이야기를 해드리면 프린터의 종류가 로컬 프린터와 네트워크 프린터가 있거든요. 로컬 프린터는 쉽게 이야기해서 내 컴퓨터에 연결된 프린터를 말하고, 네트워크 프린터는 네트워크에, 그러니까 인터넷망이나 내지는 내부 네트워크를 통해서 연결된 프린터를 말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스풀이라는 것이 나타나는데, 스풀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인쇄할 문서를 잠깐 기억해두는 장치를 말해요. 그래서 인쇄, 인쇄 시 사용하는 임시 기억 장치더라. 얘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느냐? 보조기억 장치에 위치하고 있고요. 스풀이라는 메모리를 이용하게 되면 뭐가 좋으냐 하면 컴퓨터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거든요. 문제를 보면서 이야기를 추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칠 번. 다음 중 한글 윈도우 세븐의 기본 프린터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지금 기본 프린터에 대해서 나왔어요. 여기 프린터의 목록이 여러 개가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문서를 인쇄한다 그러면 이 여러 개의 프린터 중에 어디로 인쇄되느냐? 바로 이 체크된 여기에서 인쇄가 돼요. 왜냐하면 저는 기본 프린터를 얘로 잡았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하면 일 번 지문에 나와 있어요. 기본 프린터는 해당 프린터 아래에 체크 표시가 추가된다. 예, 기본 프린터는 그렇습니다. 그쵸? 기본 프린터는 한 대만 지정할 수 있다라고 이 번 지문에 되어 있는데요. 제가 다른 프린터를 기본 프린터로 설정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기본 프린터가 옮겨져요. 한 대밖에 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다음 삼 번. 인쇄할 때 특정 프린터를 선택하거나 지정하지 않으면 기본 프린터로 인쇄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 프린터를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인쇄할 때 기본으로 인쇄하겠다. 그렇죠? 이것도 기본 프린터에 대한 설명이고요. 사 번. 네트워크 프린터를 제외한 로컬 프린터에만 기본 프린터로 지정할 수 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트워크 프린터이든 로컬 프린터이든 둘 다 기본 프린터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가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답 몇 번입니까? 그렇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다음 사십팔 번. 다음 중 한글 윈도우 세븐의 프린터 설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프린터의 전반적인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가 됩니다. 어쨌든 이 내용을 보시면요. 일 번. 프린터 한 대를 공유해서 여러 대의 컴퓨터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네트워크 프린터 아니겠습니까? 제 자리에서 로컬 프린터를 하나를 만들고 나서 그 로컬 프린터를 공유를 하게 되면 다른 컴퓨터에선 네트워크 프린터로 사용할 수 있더라. 그 내용이고요.
이 번 잠깐 건너뛰고 삼 번 먼저 보면요. 이미 설치한 프린터라도 다른 이름으로 다시 설치할 수 있다. 프린터의 설정값을 달리해서 여러 개의 프린터를 설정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프린터의 설정을 다르게 해서 여러 개로 설정할 수 있어요. 설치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프린터 이름을 달리해야 되겠죠. 가능한 내용입니다. 그렇죠? 다음 사 번 프린터마다 이름을 붙여서 설치할 수 있다. 예, 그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이제 이 번의 내용을 보면요. 기본 프린터에 스풀 기능이 설정되어 있을 경우 인쇄 속도가 빨라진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프린터에서는요, 기능을 켜고 끄고가 인쇄의 속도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스풀 기능을 쓰던가 말던가 인쇄의 속도는 여전히 느리다, 느리다 이거예요. 그렇죠? 이걸 사용한다 하더라도 인쇄 속도는 전혀 빨라지지 않습니다. 해서 사십팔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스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깊게 해보려고 사십구 번 문제를 준비를 했어요. 사십구 번 내용을 보면서 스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읽기 전에 제가 스풀 메모리를 어디에서 설정할 수 있는지 직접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터 드라이버에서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요, 프린터 속성이라고 뜨거든요. 자, 누르게 되면요, 프린터 속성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이 중에 고급 탭에 가면 스풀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자, 설정할 수 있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마지막 페이지를 스풀한 후에 인쇄 시작. 모든 페이지를 스풀에다가 갖다 놓고 인쇄하겠다 이거예요. 바로 인쇄 시작은 한 장을 스풀 메모리에 갖다 놓고 인쇄하고 또 한 장을 스풀 메모리에 갖다 놓고 인쇄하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스풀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인쇄하겠다라는 것은 스풀 메모리를 이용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제 문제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프린터와 같은 저속의 입출력 장치를 씨피유와 병행하여 작동시켜 컴퓨터 전체의 효율을 향상시켜준다? 프린터가 속도가 느리잖아요. 씨피유는 속도가 빠르잖아요. 둘이 같이 일을 하게 되면 씨피유가 프린터 때문에 아무 동작을 못해요. 그래서 스풀 기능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 인쇄될 동안 씨피유는 놀랍게도 멈춥니다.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마우스도 안 움직이거든요. 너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풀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 효율을 향상시켜 주더라. 아시겠죠? 다음 이 번. 프린터가 인쇄 중이더라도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다. 이게 약간 고급진 말로 무엇이라고 하느냐면 병행 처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프린터가 인쇄될 중이더라도 스풀 메모리를 이해, 이용하게 되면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서 병행 처리를 할 수 있더라. 이 목적 때문에 스풀이라는 것을 사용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삼 번과 사 번은 다른 내용이에요. 스풀과 관련된 내용은 아니고 다른 내용인데요. 삼 번. 인쇄 대기 중인 문서의 용지의 방향, 용지의 종류, 인쇄 매수 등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엇인지 보여드리면요.
인쇄할 문서가 있으면 이 프린터, 해당하는 프린터를 더블 클릭했을 때 인쇄관리자 창이 나타나거든요. 인쇄할 문서가 있으면 여기에 인쇄할 문서의 상태가 보여요. 예를 들어 뭐 뭐뭐뭐뭐 점 뭐 에이치더블유피 뭐뭐뭐 점 엑스엘에스 파일이 인쇄 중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거를 중지하거나 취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 번처럼 모든 사용자는 자신의 문서에 대해 인쇄를 중지하거나 다시 시작하거나 취소할 수 있다. 이런 게 가능하지만요. 인쇄 대기 중인 문서에 대해서 용지의 방향을 설정한다든지 용지의 종류를 바꿔준다든지 인쇄의 매수를 바꿔준다든지, 그러니까 인쇄 자체의 편집을 다시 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가로로 인쇄하는 문서를 내가 세로로 인쇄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인쇄 대기 중인 문서를 지우고, 그러니까 취소를 하고 설정을 달리한 다음 다시 인쇄를 해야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해서 삼 번에 나와 있는 인쇄 대기 중인 문서는 이러한 것들을 편집할 수, 수정할 수 없다. 있다가 아니겠죠? 정답 몇 번이에요? 삼 번이 됩니다. 자, 오십 번. 다음 중 윈도우 세븐에서 프린터 설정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렇죠. 지금까지의 내용이 요약된 문제입니다. 한번 보면요. 일 번. 여러 대의 프린터를 한 대의 컴퓨터로 설치할 수 있다. 보시다시피요. 제 한 대의 컴퓨터에 여러 대의 프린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 번. 기본 프린터는 몇 대까지? 두 대까지가 아니라 한 대까지 설치할 수 있다. 그쵸? 정답이 바로 나와버렸네요. 어쨌든 기본 프린터로 설정된 프린터는 설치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얘를 기본 프린터로 잡아볼게요. 얘를 못 지운다 이거예요. 제가 해볼까요? 지워집니다. 그러나 기본 프린터는 옆으로 넘어가게 되죠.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다음 삼 번. 로컬 프린터와 네트워크 프린터 모두 기본 프린터로 설정 가능하다. 아까 위에 문제에서 보셨죠? 다음 사 번. 스풀 기능이 설정되면 인쇄 도중에 다른 작업을 할 수 있는 병행처리 기능을 할 수 있다. 이게 spool을 사용하는 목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정답은 틀린 말 몇 번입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오십일 번. 다음 중 윈도우 세븐에서 인쇄가 안 되는 경우에 대처 방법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뭐 상식적으로 문제를 보면 되겠죠. 자, 일 번. 프린터 드라이버 설정이 올바른지 확인한다. 예를 들어 뭐 이게 깔려있지 않은데 이 프린터가 인쇄된다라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프린터 드라이버 설정이 맞는지 당연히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 다음 이 번. 프린터 속성에서 스풀 기능에 대한 설정 사항을 확인한다. 어? 프린터 속성 가서요. 고급 가서요.
스풀을 안 하겠다? 이러면 인쇄가 안 되나요? 아니요. 인쇄는 되는데 병행 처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지문은 틀린 말이 되겠죠. 그렇죠. 다음 삼 번 인쇄 일시중지 옵션이 지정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그러니까 인쇄 대기 중인 문서에 대해서 잠깐 인쇄 일시중지를 했어요. 여기 되어 있으면 인쇄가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대처 방법으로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 사 번 당연히 프린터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한다. 이것도 대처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럼 올바르지 않은 법 몇 번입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기타 제어판 관련 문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까요? 오십이 번 윈도우 세븐에서 작업 표시줄 바로가기 메뉴에서 설정할 수 있는 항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작업 표시줄은 화면, 화면 하단에 보통 나타나 있죠. 이 작업 표시줄은 위치를 화면 옆이나 위나 왼쪽이나 아래로 배치할 수도 있고요. 크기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는데요. 크기를 늘린다면 화면의 절반만큼 늘릴 수가 있어요. 그죠? 어쨌든 이번 문제에서는 작업 표시줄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설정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찾아보라고 되어 있어요. 계단식 창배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그렇죠? 계단식 창배열을 누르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창배열이 되고요. 창 가로 정렬 보기 누르면 이렇게 정렬이 되고, 그 다음 세로 정렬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정렬이 되고, 그리고 작업 표시줄을 잠글 수 있거든요. 얘를 잠궈 놓게 되면 크기를 조정하거나 위치를 수정할 수 없게끔 잠겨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 번에 나와 있는 아이콘 자동 정렬은 바탕화면에서 마우스로 오른쪽 눌렀을 때 아이콘을 정렬할 수 있게끔 아이콘 자동 정렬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이십니까? 얘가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아이콘이 그냥 자동으로 정렬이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을 이야기해요. 그럼 정답 몇 번입니까? 그렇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얘는 바탕화면에서 바로가기 메뉴를 눌러야 되더라. 그렇죠? 자, 다음 오십삼 번. 다음 중 한글 윈도우 세븐에서 작업 표시줄의 바로가기 메뉴에 있는 도구, 도구 모음에서 선택할 수 있는 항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것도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보면 되겠죠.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면 도구 모음이라고 있어요. 여기 링크라는 것을 체크하게 되면 얘가 여기 링크라는 게 나타나고, 또 어, 여기 바탕화면이라는 곳을 누르게 되면 바탕화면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뭐 이런 내용들이 나타나고요. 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도구 모음에 입력 도구 모음을 해제하게 되면 이 부분 있죠. 얘가 사라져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이 위로 나타나는데 얘를 다시 놓으려면 이렇게 끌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게 입력 도구 모음이에요. 근데 요 옆에 나와 있는 그 알림 영역이라는 부분은 사실 여기 없죠. 알림 영역이라는 게 어디 부분이냐면 바로 요 부분이 알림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시계를 보여주거나 날짜를 보여주는 작업 표시줄의 요 오른쪽의 공간을 알림 영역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껐다가 켰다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작업 표시줄 도구 모음에는 알림 영역이라는 내용이 없더라. 그럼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요. 오십삼 번 도구 모음에서 선택할 수 있는 항목으로 옳지 않은 것 몇 번입니까? 그렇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자, 다음 오십사 번. 뭐 굳이 제어판에 있는 내용을 들어가지 않고 문제만 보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윈도우 세븐의 제어판에 있는 키보드를 이용하여 할 수 있는 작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문제는요 너무 상식적으로 볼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어판의 키보드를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풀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이 내용을 쭉 보면요, 제어판의 키보드라 하더라도 자판의 배열을 재설정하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A의 자리를 저쪽 B로 놓는다거나 B의 자리를 A로 놓는다거나 이렇게 자판 배열을 다시 설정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몇 번입니까? 이 번이 정답입니다. 그렇죠. 자, 다음 오십오 번. 다음 중 윈도우 세븐에서 표준 사용자 계정에 사용자가 할 수 있는 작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실 계정은요 관리자 계정이라는 게 있고 그냥 일반 사용자 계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표준 사용자는요 그냥 자신의 권한만큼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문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상식적으로 문제를 보면 쉽게 풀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일 번. 자, 사용자 자신의 암호를 변경할 수 있다. 어, 자기 자신의 암호는 충분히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나 타인의 암호를 변경할 수 있다. 이런 건 불가능하겠죠. 다음 이 번. 마우스 포인터 모양의 변경을 할 수 있다. 이것도 표준 사용자는 자기 거의 모양을 충분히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삼 번의 내용을 보면 관리자가 설정해 놓은 프린터를 목록에서 제거할 수 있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표준 사용자는요 프린터 목록을 제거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요. 또한 관리자가 설정해 놓은 것들을 표준 사용자가 바꿀 수 있는 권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표준 사용자는 관리자 권한보다 조금 낮은 권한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사 번의 내용을 보면 자신의 사진으로 바탕화면을 설정할 수 있다. 이 번처럼 컴퓨터의 모양을 꾸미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럼 정답 몇 번입니까? 그렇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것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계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네이버나 다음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디와 같은 계정이라고 생각하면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튼 뭐 그러한 내용이고요. 자, 다음 다음 오십육 번. 다음 중 한글 윈도우 세븐의 제어판의 소리에서 설정할 수 없는 작업으로 옳은 것은, 설정할 수 없는 걸 찾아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나머지 부분은 제어판의 소리에 대한 부분을 직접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면 하드웨어 및 소리에 소리라는 곳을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소리라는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일 번의 내용을 보면 스피커나 마이크 등의 소리 관련 장치 속성을 확인한다. 어, 여기 나와 있죠? 스피커나 마이크. 그쵸? 다음 이 번 문서에 소리를 연결하거나 삽입한다. 이런 건 여기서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오엘이, 즉 객체를 연결하거나 삽입하는 그런 다른 기능이 있거든요. 그런 기능이지 이거는 굳이 제어판의 소리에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쵸? 다음 삼 번 기본 경검을 변경, 변경한다. 예, 여기서 가능합니다.
경고음 같은 거 전부 다 변경할 수 있어요. 다음 사 번 새로운 소리 구성표를 작성할 수 있다. 이것도 가능하죠. 그쵸? 자, 오엘이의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요. 우리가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있으면 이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에 우리가 사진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사진에 되어 있는 내용에서 이렇게 사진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것도 엑셀이라는 문서에 이렇게 생긴 사진을 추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객체를 엑셀로 연결하는 거잖아요. 이러한 기능을 오엘이, 오브젝트, 객체, L, 링크, 연결, embed 포함, 외부에 있는 객체를 연결하거나 문서에 포함시킬 때 사용하는 기능이더라. 얘는 어쨌든 제어판의 소리에 있는 내용이 아니더라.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오엘이라는 기능도 중요한 기능이니까요. 이 문제를 풀면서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 몇 번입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registry와 관련된 설명을 먼저 읽고 오십칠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gistry란 무엇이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정보를 보관해서 편집을 할 때 regedit라는 명령을 조작해서 볼 수 있는 게 registry라는 것입니다. 어, 윈도우 키를 누르고 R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실행창이 뜨거든요. 요 실행창에다가 여기 아까 제가 적어놓은 이 regedit를 registry edit를 치고 확인을 누르면 registry 편집기라고 나와요. 여기에서는요, 소프트웨어의 정보의 값이나 내지는 하드웨어의 정보의 값을 이렇게 코드 형태로 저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registry를 잘못 만지면 컴퓨터가 어떻게 되겠어요? 고장나 버리겠죠. 어쨌든 이러한 것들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정보를 트리 구조로, 그러니까 나무에 가지치듯이 이렇게 계층적인 형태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 바로 registry이더라. 그러니까 뭐 여기까지 들어와서 뭐 확인할 필요는 없고요. 이런 게 있다 정도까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것과 관련된 문제를 제가 한번 이렇게 뽑아봤어요. 자, 문제를 보시면요. 다음 중 컴퓨터 구성에 관한 정보가 저장되는 저장소로서 시스템과 시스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실행 등에 대한 중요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윈도우의 데이터베이스를 의미하는 것은, 그쵸? 뭡니까? registry 아니겠습니까? 그쵸?